자, 산화환원 두 번째. 이거 안 어려워. 안 어려운데 어려워. <laughs> 안 어려운데 어려운 건 뭐냐면 선생님이 진짜로 맘먹고 내면 졸라 어려워. 근데 중학교 포인트만 내면 안 어려워. 근데 이게 산화환원은 반응 중에서 대부분 반응이기 때문에 니네 지금 배워왔던 반응들을 한번 생각해봐. 이 학년 때 앙금생성 배웠다. 맞지? 그 다음에 중화반응 배웠지. 그 다음에 산화환원 반응이야. 이게 고이 때 화학으로 그대로 나와. 그리고 고일 통합과학 때 그대로 나와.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정리 잘 해놔야 돼. 그러니까 중삼 과학은 버릴 게 없어. 완전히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 일단 산화하고 환원의 정의부터. 둘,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앙금이 되냐 안 되냐, 또는 뭐 중화 반응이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산화냐 환원이냐, 이렇게 두 개 나눌 때는 하나만 정확히 외우면 돼. 됐어? 하나만 정확히? 그러니까 쉬워. 산소화. 산화는 산소화야. 그럼 뭐겠어? 산소를 얻는 반응이야. 이게 산화야. 그리고 얘는 산소를 잃는 반응이야. 됐지? 자, 요것만 하면 부족해. 자, 이제 간다. 봐. 산소를 얻는 반응이 산화야. 됐니? 산소를 얻는 반응이 산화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첫 번째 정의. 두 번째 정의는 전자를 잃어. 그럼 산화야. 됐어? 세 번째. 세 번째까지만 할게. 원래 네 번째가 있는데 네 번째는 고등학교 가서 배우시면 되고. 세 번째는 수소를 얻, 잃어. 산소를 얻고 전자를 잃고 수소를 잃어. 이게 산화 반응이야. 됐지? 그럼 이걸 하려면 뭘 해야 돼? 화학 반응식을 못 쓰면 문제 못 풀어. 됐어? 한글로 나와 있는 화학 반응식 다 쓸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그래서 어려워. 그러니까 반응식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가 되게 중요해. 중화 반응도 마찬가지만 여기는 특히나 얘네들을 어떻게 할 거냐. 봐봐. 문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구리를 가열해서 가열했다. 이것만 나오면 구리를 가열했다. 산화냐 환원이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구리가 산소랑 만나서 씨유오가 된단 말이야. 맞지? 물론 개수는 맞춰야 되겠지만, 됐지? 그러니까 얘는 산소랑 결합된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새끼는 산화됐어요 라고 부르는 거야. 됐냐 무슨 말인지? 만약에 물을 전기분해했어요. 그럼 에이치 투오가 에이치 투랑 오투가 됐어요. 그럼 요거를 보면 산소 떨어져 나갔지? 그러니까 얘는 환원이 됐다라고 하는 거야. 됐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정확히 외우면 산화환원은 끝나. 무슨 말인지 알았어? 둘 중에 하나만 정확히 외우면. 그러니까 일단 산화라고 하는 건 산소를 얻고 전자를 잃고 수소를 잃는다! 이거 하나고, 그리고 화학 반응식을 꼭 써서 얘가 산소를 잃는지 얻는지 확인한다. 됐지? 그 두 가지만 되면 돼. 됐지? 그게 첫 번째 기준이야. 그것만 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는 반응식이야. 자, 산화환원의 특징이 있어. 이건 꼭 머릿속에 넣어놔야 된다. 산화환원의, 산화환원의 특징이 뭐냐면, 산화환원은 반드시 동시에 일어나. 이것 때문에 애들이 힘들어. 반드시 동시에 일어나. 왜냐하면 산소를 잃으면 누군가는 산소를 받아야 돼. 그러니까 반드시 동시에 일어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화학 반응식 다 쓸 수 있어야 돼. 드라이 아이스 속에서의 연소래. 봐봐요. 드라이 아이스에 마그네슘을 넣고 불을 붙였대요. 어쩌라고. 반응식이 중요한 거야. 드라이 아이스는 씨오투 덩어리야. 승화성 물질이지. 맞지? 그럼 여기다 마그네슘이 들어갔다는 얘기야. 맞냐? 그럼 마그네슘에다가 이산화탄소가 불을 파이어 했더니 엠지오 되고 C가 튕겨져 뜩 나온 거야. 됐냐? 그랬더니 뭐만 있다고? 산소를 잃고 검은색 탄소만 남았다. 됐냐? 그래서 동시에 일어난다 그랬어. 이 새끼 입장에서 보면 나는 산소를 얻었어. 그러니까 난 산화된 거야. 얘 입장에서는 나는 산소를 잃었어. 맞지? 그럼 얘는 환원된 거야. 됐냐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지? 자, 이제 잘 들어야 돼. 내 입장에서 산소를 얻으면 산화야. 내 입장에서 산소를 잃으면 환원이야. 됐어? 내가 지금 내 입장이라 그랬어. 됐지? 그렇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산화환원 반응은 동시에 일어나. 그런데 선생님, 아까 건 하나밖에 안 일어났잖아요. 그건 네 번째 걸 니네가 안 배워서 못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산화환원을 구분하는 방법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원래는 고등학교 가면 다 그걸로 하거든? 근데 그걸 안 배웠기 때문에 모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산화환원만 잘 정리해 두시면 돼. 됐지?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산화제, 환원제가 어떤 의미인지 봐봐. 이건 쉬워. 봐, 내가 아까 얘기했다. 씨유오가, 잘 들어잉? 이거 산화구리야.
산화구리에 탄소가루를 넣고 가열을 하면 구리하고 이산화탄소가 나와. 됐지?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이건 산화구리에 뭐 된 거야? 환원 반응 이렇게 불러. 됐냐 무슨 말인지? 다시 산화구리에 탄소를 넣고 가열을 하면 구리하고 이산화탄소가 나와. 됐냐? 그럼 아까 걸 띄워봐. 씨유에 산소를 졸라 넣고 가열했더니 씨유오가 됐어요. 이건 구리의 산화 반응이야. 맞지? 그럼 얘는 구리의 환원 반응이야. 됐냐 무슨 말인지? 됐어? 이 두 개 왔다 갔다 나온다. 이걸 여기다 넣어서 탄소랑 넣고 가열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자, 문제는 이제 이게 아니라 장난질 치기 딱 좋은 문제가 나오는 거야. 무슨 얘기냐? 산화지, 환원지. 졸라 안 어려워. 봐봐. 얘는 환원했어, 맞지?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나는 산소를 잃어서 환원됐어, 맞지? 내가 환원될, 내가 환원될 때 쟤는 산화됐어, 맞지? 다시 잘 봐, 이 새끼야. 내가 환원될 때 쟤는 산화됐다고. 내가 환원될 때 쟤는 산화됐다고. 그래서 얘가 산화제야. 쟤를 산화시켰다고. 됐냐? 나는 환원됐을 때 나는 환원되는데 쟤를 산화시켰다고. 그거 똑같은 말이잖아. 내 입장에서는 환원된 거지만 제 입장에서는 산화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 됐지? 그러니까 산화제가 나오면 바로 바꿔. 뭘로? 환원으로 바꿔. 같은 말이야. 됐냐? 환원제 나오면 산화로 바꿔. 같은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문제 쉽게 풀려. 됐냐? 됐지? 산화제는 자신은 환원하면서 다른 물질을 산화시키는 거고, 환원제는 나는 산화하지만 쟤는 환원시키는 거야. 됐냐? 그러니까 화학에서는 같은 뜻 다른 말. 됐냐? 그게 되게 잘 나와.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산화제 나오면 지워버리고 환원으로 바꿔놔. 그러면 안 틀려. 환원제 나오면 지워버리고 산화로 바꿔놔. 그러면 안 틀려. 됐냐? 무슨 말인지. 단 반응식을 보고 쓸 수 있어야지. 됐냐? 무슨 말인지. 이건 천천히 하나씩만 하면 돼. 이거밖에 없어. 됐지? 딱 이거야. 얘가 산화니 환원인지 이거밖에 안 물어봐. 그럼 뭘 해야 돼? 반응식을 써야 돼. 그게 문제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 산화 환원의 개념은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걸 반응식을 보고 판단하는 게 어려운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 반응식을 어떻게 쓸지를 이제 잘 봐야 돼. 자, 이제 보자. 요게 이제 여러 가지 산화 반응식이 나온 거야. 뭐 졸라 많지. 봐. 이게 대표적인 실험이야. 그 원, 투, 쓰리가 대표적인 실험이야. 봐. 구리를 가열했대. 그럼 쓸 수 있어야지, 이거를. 이거 못 쓰면 안 돼. 그럼 구리가 뭐 된 거야?
산화됐어. 아이씨, 내가 지금 산화를 물어보지 산화구리를 왜 물어보냐, 이씨. 구리가 산화됐지? 그럼 얘는 산화제야, 환원제야? 그지? 됐지? 그렇게 푸는 거야. 됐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그럼 이 새끼를, 에? 이 새끼를, 아, 이것도 입고 가야지. 구리의 원래 색깔이 뭐라고? 붉은색. 산화되면 검은색. 됐지? 이 정도는 알겠지, 색깔? 물에 녹아 들어가면 무슨 색깔? 구리가 물에 들어가서 수용액이 되면 무슨 색깔? 푸른색! 푸른색! 좀 정신 좀 차려. 자, 그 다음에 그 산화구리를 숯과 함께 가열시켰대. 됐니? 그림 잘 봐라. 숯과 함께 가열시켰대. 숯이 뭐야? 탄소. 맞지? 그러면 구리가 되고 씨유오가 된다. 됐냐? 그래서 이 끝에 석회수를 넣지. 왜? 이산화탄소를 확인하려고. 됐냐? 됐냐? 이거 뭐야? 이산화탄소 뿌옇게 되는 거? 석회수 뭐야고? 씨에이오에이치 투. 이산화탄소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씨에이씨오쓰리 에이치 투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얘가 앙금이라고. 됐냐? 뿌옇게 되는 거 앙금이야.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서 얘는 얘는 뭐 된 거야? 환원됐지. 얘는 뭐 된 거야? 산화됐지. 그럼 이 새끼는 산화제야, 환원제야? 저 새끼, 얘 환원됐다고. 그럼 이 새끼 산화제라고. 아, 나 이씨. 이게 문제라니까. 됐어? 정신 차려, 이씨. 자, 그 다음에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화합물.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문제인 거야. 화학 방식 못 쓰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됐어? 대표적인 예였다. 자, 이제 간다. 연소 반응 중에서 이제 산화환원 반응을 찾는 거야. 자, 수체 연소 씨 오 투 씨오 투. 됐지? 졸라 쉽지? 이거 어려워? 근데 만약에, 만약에 씨 오 투 씨오가 됐어. 일산화탄소. 그러면 개수 어떻게 맞춰야 되냐?
씨오에 이 붙이고 씨에 이 붙이고.
이렇게 됐겠지? 완전히 다르지, 지금. 확인해야 돼? 끄트머리 어떻게 됐는지. 이건 이산화탄소, 이건 일산화탄소. 그래서 어찌됐든 산화된 거야. 됐냐, 무슨 말이지? 어찌됐든 산화된 거야. 그 다음 메테인의 연소. 자, 이거는 고이 애들한테 내가 가르쳐주기는 하는데 이게 씨 쓰리 에이치 팔, 뭐 씨 투 에이치 파이브 뭐 이렇게 막 나와. 그러니까 이걸 외워 이제. 봐. C하고 H로 된 놈. 요, 요 C랑 H로 된 놈을 우리가 탄화수소라 그러거든?
이건 공식이 있어. 어떻게 하는 거냐? 씨엑스에이치와이라는 놈이 무조건 산소랑 만나서 결합, 연소를 시키면 이산화탄소하고 물밖에 안 나와. 됐어? 됐어? 탄화수소라는 놈, 화석연료를 태우면 무조건 이산화탄소하고 물밖에 안 나와. 됐냐? 그럼 얘 개수가 어떻게 되느냐? X 플러스 사분의 Y. 얘는 X, 얘는 이분의 Y가 들어가. 됐냐? 됐냐? 이제 해본다. 봐라. 자, 씨에이치포야. 자, 그럼 일 들어가고 사 들어갔으니까 얼마야? 이오투. 그 다음 일 들어갔으니까 씨오투. 사 들어갔으니까 이에이치투오. 됐냐? 됐어? 그러니까 요걸 외워두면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가도 다 맞출 수 있어. 됐냐? 저거 바꿀 거야, 요 자리. 요 자리 바꿀 거야, 요 자리. 이, 사니 뭐 삼, 삼, 팔인지 뭐 씨투에이치포인지 막 바꿀 거야, 알았지? 해둬야 된다, 알았지? 그리고 메테인은 엘엔지의 주성분이다. 엘피지 아니다. 엘엔지다. 그러니까 천연가스. 혹시나 해서 얘기한다. 반드시 반응식 외워둬야 된다. 잘 나온다, 진짜. 자, 그 다음에 철의 부식. 아, 이것도 잘 나와요. 철의 부식. 철이 부식이 돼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녹쓰는 거야. 어렵지 않죠? 녹쓰는 거예요. 철이 부식되려면 여기 나와 있죠? 산소와 물 and 전해질. 전해질이란 말은 뭐야? 소금물. 당연히 산소가 많으면 부식 잘 되고요. 물이 많으면 부식 잘 되고요. 전해질이라는 얘기는 뭐냐? 야, 일반 생물, 강물보다 바닷물에서 부식이 더 잘 되지. 됐지? 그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저는 전해질일수록 부식이 더 잘 돼. 자, 그러면 얘네들이 부식이 되면 철이 어떻게 된다? 화학식이 에프이투 오쓰리. 원래 이렇게도 되고 에프이투 오포 막, 막 바뀌는데 일단은 저 정도만 외워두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 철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 일단 첫 번째, 페인트나 기름칠이에요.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산소나 물을 차단하는 거지. 됐어요? 산소나 물 차단이야? 그 다음 표면에 다른 금속을 뭐 한다고? 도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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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금. 얘도 뭐야? 산소나 물 차단이지. 도금시키면 겉에 씌우는 거야. 그 다음 금속이나 비금속을 시켜서 합금을 만드는 거야. 섞었다니까 혼합물이다. 얘 균일 혼합물이다. 됐어요? 요 새끼는 뭘 바꾸는 거냐면 성질을 변화시키는 거야.
니네들이 알고 있는 게 뭐야? 스테인레스. 보이냐? 스테인레스. Steel. Less. 부식 없다고. 됐냐? 그게 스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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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댕, 스댕. 됐냐? 그게 합금이야. 대체 무슨 말인지? 음. 요즘, 야, 근데 도금에서 너 양철하고 함석 배웠냐? 안 나왔지? 어, 그렇다고 알았지? 어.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된다. 됐죠? 어, 잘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철의 재현. 이것도 계속 나오죠. 이거는 고등학교 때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설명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자, 일단 기본적인 것만 할게요. 일단 이 철의 재련이라고 나왔지만 금속 물질은 무조건 재련해야 돼요. 왜냐면 불순물이 붙어있기 때문에. 됐죠? 금속은 무조건 재련해야 돼. 자, 그러면 여기다가 뭘 넣느냐? 여기 봐. 석회석, 코크스, 철광석을 넣어요. 이게 재료야. 이게 재료야. 이게 재료야. 그럼 뭐부터 반응하느냐? 첫 번째, 코크스. 코크스는, 코크스는 유식한 말로 코크스지 원래는 숯이야. 됐냐? 숯. 외국 새끼가 숯 이럴 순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코크스라고 붙인 거야. 그럼 얘는 잘 봐. 탄소가 산소랑 만나서 어메! 일산화탄소가 됐어. 이산화탄소 아니다. 이 이산화탄소가 되면 완전 연소인데 일산화탄소가 되면 이건 불완전 연소라고 부르는 거야. 됐지? 요렇게 되면 됐어? 첫 번째, 첫 번째 코크스는 뭐 했어? 산화한 거야. 맞지? 맞지? 이 일산화탄소가 철광석과 만나서 철은 뭐 된 거야? 환원된 거야. 틀리면 안 된다. 코크스는 산화되고 철은 환원된 거야. 됐지? 그래서 요 뒤에 얘가 이렇게 나온다. 이 반응식 꾸미는 것도 잘 나온다. 됐냐? 자, 준비재료 뭐였다? 석회석, 코크스, 철광석이었고 코크스는 산화돼서 일산화탄소가 되고 철광석은 일산화탄소와 만나서 환원됐다. 됐냐? 그럼 석회석은 어디다 썼냐? 석화석은 어땠어? 석회석은? 어디 갔어? 없어졌어? 이건 아니지. 이 석회석은 뭐 할 때 쓰냐면 불순물 제거할 때 써요. 여기 지금 찌꺼기라고 보이죠? 이거 제거할 때 쓰이는 게 석회석이에요. 됐습니까? 하실 수 있죠? 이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어렵지 않죠? 석회석은 저렇게 됩니다. 네? 어, 갔다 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자, 여러 가지 산화 환원 반응. 여러 가지 산화 환원 반응 볼게요. 야, 광합성 화학식 어떻게 써?
광합성하고 호흡이 나왔잖아. 이거 어떻게 쓸 거냐고. 에휴, 한숨 쉬지 말고 이 새끼들아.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잖아. 포도당 화학식 뭐야, 포도당.
그거 아니에요?
어. 당연히 기억이 없지, 그지? 자, 봐봐. 일단 호흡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다. 이거 포도당이야. 됐지? 여기에 산소와 만나요. 됐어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느냐? 물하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죠. 됐어요? 맞죠? 여기 봐요. 탄소 몇 개예요? 그럼 여기다 육 쓰면 돼요? 수소 몇 개예요? 그러니까 육 쓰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육 들어가요. 육육육입니다. 됐어요? 자, 요렇게 되면, 요렇게 되면 광합성이야. 됐니? 됐니? 자, 그럼 잘 봐. 잘 봐! 이렇게 온 거지, 지금. 보이냐? 그 다음에 얘는 요렇게 온 거야. 뭐 이렇게 와도 되고, 뭐 여기서 와도 되고. 그럼 여기 보니까 이 대 일의 비율, 이 대 일의 비율이야. 맞지? 아마 일 대 이로 해도 되고. 자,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볼까? 이렇게 봐야 되겠다. 니네들 설명하기 편하려면. 얘 지금 탄소, 탄소와 얘 비율 일 대 일이지. 근데 여기 지금 일 대 이로 됐지. 그러면 산소가 늘어난 거야, 줄은 거야? 늘어났지. 그럼 이거는 산화된 거지. 오케이? 그럼 이 새끼는 수소 붙었지. 그럼 환원된 거다. 됐어? 자, 이걸 반대로 쓰면 뭐가 되는 거야? 호흡이 되는 거지. 아니, 광합성. 됐어? 맞지? 그럼 여기 봐봐. 얘는 어떻게 된 거라고? 산소가 일 대 이의 비율이 됐는데 얘는 지금 일 대 일이야. 그럼 산소 떨어져 나갔지? 그럼 이 새끼 뭐 된 거야? 환원된 거지. 됐냐? 그럼 이 새끼는 수소가 떨어져 나갔지? 그럼 뭐야? 산화된 거지. 죽을래? 수소를 했잖아, 이씨. 됐어? 잘 봐야 돼. 얘는 호흡이야. 광합성과 호흡의 관계 잘 봐야 돼. 알겠어? 여기 틀리지 말고 정리 잘 해놔라. 그 다음에 과일색 내두면 색깔 변하지. 갈변현상. 이것도 산화환원. 불꽃놀이. 이것도 산화환원. 음식의 부패네. 이것도 산화환원. 일회용 손난로 띄는 것도 산화환원. 됐어요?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지? 그러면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놈이 있단 말이야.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게가 뭐가 있냐? 뭐 있냐? 뭘 능냐 이 새끼야. 배웠다며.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반응이 뭐여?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너 무슨 반응 배웠어?
그 중화가
그래, 중화 반응 아니야. 산화환원 반응.
또! 그래, 앙금생성 반응. 얘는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야. 알겠냐, 무슨 말인지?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다 산화환원 반응이야. 알겠어? 할 수 있겠지? 어렵지 않지? 이 정도는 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산화환원의 기본을 먼저 머릿속에 넣으시고 반응식을 차근차근히 보면서 얘가 산화되냐 환원되냐 또는 얘가 산화제냐 환원제냐 그것만 찾는 거야. 그거밖에 쉬운 문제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나서 반응식을 쓸 수 있어야 돼. 시험 문제 반응식 꾸미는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알겠냐, 무슨 말인지? 어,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